1월 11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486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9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요압이 앞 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하눈의 미련한 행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눈은 자신의 행동이 다윗의 분을 자극해서 침략해 올 것을 염려하여 먼저 공격합니다. 그래서 은 1000달란트로 아람의 병거 32,000대를 빌리고 기병도 빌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군대와 함께 이스라엘을 침략했지요. 그러자 다윗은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을 사령관으로 삼고 하눈의 침략을 막았습니다. 어제 새벽에 살펴본 대로 보면 미련한 자는 오해를 잘합니다. 또 하나는 미련한 자는 세상을 의지합니다. 시편 84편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눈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의지합니다. 군대를 의지했습니다. 그러니 하눈은 복이 아니라 미련한 자였던 겁니다. 시편 4편에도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평안히 눕고 잘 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군사력을 의지했던 하눈이 어떻게 평안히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미련한 자는 세상을 의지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복을 받고 평안히 눕고 잠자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침략을 당한 다윗은 군대 장관 요압을 전쟁터로 보냈습니다. 지혜로운 요압은 두 가지 행동으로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지요. 그 첫째가 서로 잘 도왔습니다. 오늘 10절부터 12절까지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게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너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기독교는 협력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서로 도우면 승리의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 일, 너 일 구분하면 안 됩니다. 서로 잘 도와야 됩니다. 서로 협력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제자로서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 133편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다라고 했습니다. 형제가 연합하는 게 아름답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서로서로 잘 도와야 됩니다. 로마서 8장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 군대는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요압은 13절에 보니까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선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던 겁니다. 요압의 이 아름다운 행동이 이스라엘을 전쟁에서 승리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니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자 골리앗이 무너졌습니다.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찬양대를 앞세워 적진으로 달려갈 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의 침략 때에 사무엘과 더불어 기도하고 회개하며 정결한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에벤에셀의 복을 받았습니다. 열왕기하 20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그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벽을 향하여 뜨겁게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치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미련한 자는 망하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흥합니다. 하눈은 미련함으로 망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혜로 흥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요압이 13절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나갔더니 전쟁에서 이겼던 겁니다. 여러분, 미련한 하눈처럼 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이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선한 일을 향해 달려갔던 요압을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2021년도 한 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범사가 모든 일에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미련한 하눈은 오해했고 세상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흥하게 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건과 환경은 어려워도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안에서 흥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자녀들 그리고 우리 생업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늘 함께하는 은혜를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다가 우리 기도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의성교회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